추적기를 사용해야겠어.
확 올라오지. 나랑 같이 갈래?
저랑 같이 가시죠.
한국말 못해요. Can you speak English? Can you speak? 아, 삼십 분 지났어. 한국말은 안 되잖아. 아, 진짜.
듀나미스 멤버들에게 알립니다. 비상사태! 비상사태! 아볼루온이 사라졌어요. 감옥은 텅 비어있고 이런 알 수 없는 암호들만 남겨놓았어요. 어서 본부로 모이세요!
아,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볼로는 도대체 어디 갔지? 아, 바쁘다. 아니, 뭐예요? 아, 빨리 비켜. 아, 어? 혹시 그 버스 정류장에서 봤던 외국인? 아, 아, I can't speak English well. 오케이?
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라는 거야? 발음 구린 거. 어, 레트로? 이거 인정?
잠깐만.
어, 인정.
아니, 외, 외국인 아니었어요?
나 외국인 맞아요.
어?
나 외국인인데 나 한국말 못한다고 한 적 없잖아.
아니, 지난번에 분명히 한국말 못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파 중에 가장 유명한 파가 뭐게?
어? 아, 뭐야, 갑자기 파 중에 가장 유명한 파?
쓰리, 투, 원.
어, 아, 잠깐만. 아, 모르, 아!
아우! 음, 파스타잖아.
아, 뭐야, 뭐야?
파스타.
웃기지? 웃기지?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확 올라오지. 어?
아, 웃을 뻔했어. 아, 자존심 상해.
<laughs>
잠깐만. 그럼 누룽지가 영어로 뭐게?
야야야, 나 외국인이야. 나한테 영어를 물어보면 되겠니? 안 되겠니?
빨리 말하기나 해.
바비 브라운이잖아. 바비 브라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씨.
<laughs> 천하의 댄님께서 친히 개그를 전수해줄까 하는데 어때? 한번 최고의 개그를 할 수 있게 해줘?
최고의 개그? 아, 나 바쁜데. 그럼 나 진짜 바쁘니까 빨리 알려줘.
오케이, come on, yo.
Go!
아, 빨리 연구소도 가야 되는데 성민 얘는 또 어디 간 거야?
어, 안녕하세요, 어머님. 또 뵙네요.
어, 뭘 여기서 만나네? 다리는?
아, 네.
벌써 깁스 푸른 거야?
아, 네. 그, 금방 좋아졌어요. 어, 그나저나, 피씨방에는 어쩐 일이에요?
아, 왜긴 우리 성민이 때문이지.
성민이요? 성민이 요즘 공부하느라 정신, 정신없지 않아요?
아, 그게 내 희망사항이야. 얘 맨날 피씨방에서 게임만 해. 전화 왔다. 성민아! 너 어디야? 성민아! 성민아!
저 성민이 어느 피씨방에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정말?
네, 그럼요. 어, 저랑 같이 가요.
근데 지금 시간이 좀 없어. 내가 어딜 가야 되거든. 네.
저랑 같이 가요.
얼마 안 걸리지?
네, 얼마 안 걸려요.
그래, 가자.
네, 저랑 같이 가요.
벼이사, 해와 달과 별, 뚱뚱한 소와 마른 소. 이게 대체 무슨 뜻이지? 어, 아이고, 어머나, 아, 할아버지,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아니, 그때는 잘 들어가셨어요?
음, 그럼 그럼.
아, 아니, 근데 할아버지 목소리가 많이 젊어지셨네요.
아, 그런가? 아, 고마워. 어, 그나저나 뭘 그렇게 보고 있어?
아, 이건 저희가 아볼론을 잡았었잖아요. 근데 잡아가둔 아볼론이 이런 이상한 암호들만 남기고 도망을 쳤지 뭐예요? 혹시 할아버지는 좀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이 암호를 풀기 위해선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암호 해독책이 있어야 돼. 마침 그걸 내가 가지고 있거든. 혹시 나랑 같이 갈래?
네, 가고 싶어요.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설마 내가 일 등이야? 아싸! 토마스보다 빨리 왔다.
아, 다들 늦지 말아야 될 텐데 말이야.
어? 근데 가비야, 여기 도대체 어디야? 무슨 창고 같은데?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친구들이 아볼론한테 감염됐을 때 그 있잖아, 그거 막 그 총으로 막 찌지지지 막 나오는 총 그거, 그걸로 아볼로 물리쳤었잖아. 그게 무슨 창고 안에 있을 텐데.
그럴 줄 알고 창고 열어놨지.
오, 가비! 가비야, 근데 아볼로는 어떻게 된 거야? 그 암호들은 도대체 뭐고?
모르겠어. 이제부터 알아봐야겠지?
그렇겠지? 그나저나 그게 어딨더라? 여기 있었, 있었는데 도대체. 어? 여기 있다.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이것 좀 여기저기 손 좀 봐야겠다. 그치? 어.
미안해. 하... 아니, 왜 이렇게 안 오지? 너무 늦잖아.
그러게. 이미 아볼로는 도망치고 없으니 천천히 와도 된다 이건가. 아,
아니, 토마스는 나보고 늦는다고 맨날 맨날 뭐라고 하더니, 아, 이제 자기가 늦는 건 뭐람? 아, 전화도 안 받아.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어떻게 된 거지? 안 되겠다. 추적기를 사용해봐야겠어. 아, 자, 먼저 이 부를 쳐볼게. 어? 교실에서 나간 뒤부터 신호가 사라졌어.
뭐? 신호가 사라졌다고? 그럼 토마스는?
어, 토마스는 도서관에서 사라지고 한나님은 동네 피씨방에서 신호가 사라졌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신호가 사라졌다고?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무래도 아주 강력한 에너지가 우리 추적장치를 먹통으로 만들어버린 것 같아.
그렇다면
한나, 이브, 토마스가 위험에 처했을 수도 있다는 거지.
우리 아볼론이 공격 한 방이면 니들 다 끝이야. 아, 선생님, 뭐 좀 물어보려고 선생님 찾아왔어요.
야, 무슨 일이 있는데 이렇게 급하게 찾아왔어?
그 메시지를 풀어야 이 방어막이 깨진다. 하지만 쉽진 않을걸?
나 암호 푼 것 같아.